한컴에서 한셀을 실행한 다음 새 문서 클릭하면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기본 화면이 나옵니다. 커서가 좀 틀리죠? 십자 모양입니다. 가운데 하얀 셀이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른쪽 아래 확대합니다. 120% 정도로 확대해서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셀에 커서를 놓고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먼저 2024 상반기 매출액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그럼 밑에 밑에 줄로 내려갑니다. 엔터를 치면 아래 셀로 내려갑니다. 지점 엔터 치고 원하는 데이터를 입력하고 엔터 치면 됩니다. 그 다음 커서를 놓고 1월 입력합니다. 숫자가 있는 데이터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원하는 셀까지 잡아당기면 자동 입력이 됩니다. 6월까지 입력이 됐고 그 다음 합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숫자 입력합니다. 숫자 원하는 숫자를 입력하고 엔터 치면 됩니다. 숫자는 기본적으로 셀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숫자를 모두 입력했습니다. 그럼 맨 위 제목부터 한번 다듬어 보죠. 범위를 지정합니다. 원하는 셀까지 지정한 다음 병합합니다. 병합 가운데 맞춤 클릭합니다. 그럼 셀이 합쳐졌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그리고 숫자도 범위 지정합니다. 그리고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숫자는 1000단위가 기본이니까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전체 데이터를 지정한 다음 범위 지정했죠. 테두리, 원하는 테두리 클릭합니다. 그럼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 계산 한번 해보죠. 1월부터 6월까지 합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서울점 커서를 놓고 자동합계 합계 클릭합니다. 그럼 1월부터 6월까지 범위 설정되었고요. sum 함수 나왔죠? 엔터 치면 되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내리면 나머지 지점도 합계가 자동 계산이 됩니다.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장합니다. 원하는 폴더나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파일 형식은 클릭해서 맨 위에 한셀 통합 문서 지정해주고 저장합니다. 그럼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럼 닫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파일이 있는데 파일 로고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엑셀하고는 다르니까요. 이 모양이 한셀 로고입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입력한 데이터가 표시가 됩니다. 불러왔죠? 데이터를 입력하고 저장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동 채우기를 이용해서 입력을 좀 쉽게 해보겠습니다. 셀에 1월 입력합니다. 엔터 치고 1월 셀에 대고 채우기 핸들로 오른쪽 끝까지 잡아당기면 1월, 2월, 3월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됩니다. 일련번호 입력해보죠. 첫 번째 셀 1, 두 번째 2, 두 개의 셀을 지정한 다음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당기면 일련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보기 좋게 가운데 정렬을 합니다. 그럼 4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4번은 앞에 보통 0이 들어가게 되면 엔터 치면 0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0이 표시되게끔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4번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자 정의에 가서 형식, G 형식에 가서 앞에 0, 그 다음에 샵샵 자리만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 입력을 해보죠. 011 엔터 칩니다. 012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앞에 0이 사라지지 않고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직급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한 셀 안에 없는 직급이니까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럼 직급 커서 놓고요. 여기서 그 다음 아랫부분에 환경 설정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자 정의 목록 이곳에 입력을 합니다.
부장 엔터 치고 차장, 과장 이런 식으로 직급을 입력합니다. 입력이 다 됐으면 추가합니다. 플러스 입력이 되었죠. 설정. 그럼 직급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부장 입력하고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내리면 사원까지 자동 입력이 됩니다. 사원 셀을 복사한 다음 밑에 부분 지정한 다음 엔터 치면 사원이 복사가 됩니다. 그럼 주민등록번호를 쉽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셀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여기서 기타 보면은 중간에 주민등록번호가 있는데요. 설정합니다. 그리고 숫자만, 주민번호 숫자만 입력합니다. 그럼 숫자 사이에 대시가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 엔터 치니까 주민번호 형태가 되었죠. 하나 더 입력해보죠. 엔터 칩니다. 그 다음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앞에 010이니까 010이 표시가 되어야 하는데, 그리고 숫자 사이에 대시 입력하기 불편하죠. 숫자만 입력했습니다. 앞에 0이 없어지고 사이에 대시도 없습니다. 그래서 표시되게끔 범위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그 다음 기타 들어가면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것은 국번, 010이 아니고 국번이기 때문에 사용자 정의에 가서 맨 위에 이곳에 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0 샵샵 대시 숫자만큼 4개 샵을 해주고 또 대시 샵 4개 이런 형태로 입력한 다음 설정합니다. 그리고 숫자만 입력해 보겠습니다. 엔터 칩니다. 또 숫자만 입력해 보죠. 그러면 앞에 0이 표시가 되고 숫자 사이에 대시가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동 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